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 속 나인우와 이세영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이세영만 믿고 갔다 는 나인우의 말 속에 숨겨진 믿음과 사랑의 이야기. 과연 그 둘 사이에는 어떤 비하인드가 숨어 있을까요? 나인우가 전한 진심 어린 신뢰와 이세영과의 환상적인 케미가 드라마를 어떻게 빛냈는지 지금 바로 함께 알아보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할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 MBC 금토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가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극중 천연수 역을 맡은 배우 나인우는 작품 속에서 순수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현실과 동떨어진 판타지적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그러나 정작 나인우는 이 캐릭터를 원작 속 유니콘처럼 완벽한 남자가 아닌 실제 어딘가에 있을 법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었다 고 말한다. 동화처럼 보이면서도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천연수라는 캐릭터에 대한 그의 고민과 진심이 드러나는 지점이다. 동시에 그는 이세영 선배님을 전적으로 믿고 연기했다 라며 지강희 역을 맡은 이세영과의 호흡이 작품 전체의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핵심이라고 강조했다. 모텔 캘리포니아는 얼핏 듣기만 해도 낭만적이고 환상적인 느낌을 준다. 마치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해봤을 법한 바닷가 근처 혹은 길 한편에 자리 잡은 작은 모텔에서 펼쳐지는 유쾌한 해프닝을 그려낸다. 그러나 이 작품은 단순히 귀엽고 아기자기한 이야기를 넘어 등장인물들의 진솔한 감정선을 통해 현실에 한 발 딛고 있는 동화라는 별칭을 얻고 있다. 나인우가 연기하는 천연수는 매사 긍정적이고 순수한 인물로 지강희를 비롯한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에너지를 전해준다. 그가 나타나는 곳마다 몽글몽글하고 포근한 분위기가 형성되지만 이는 곧 극속 갈등을 해소하거나 새로운 전개를 유도하는 중요한 장치가 되기도 한다. 시청자들은 현실에도 저런 사람이 있을까? 라며 의구심을 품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저런 사람 하나 있으면 삶이 훨씬 밝아질 것 이라며 부러움을 드러내기도 한다. 인터뷰에서 그는 원작에서 천연수는 마치 유니콘처럼 완벽하고 이상적인 남자였다. 하지만 나는 실제로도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을 법한 인물로 재탄생시키고 싶었다. 고 말했다. 순수함과 낭만을 동시에 지닌 캐릭터지만 그에게도 고민과 현실적인 문제들이 존재한다는 점을 부각하고 싶었다는 것이다. 그가 표현하는 천연수는 장난스럽고 엉뚱한 면모도 있지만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무책임하게 행동하지 않는다. 이는 배우 나인우가 평소 가지고 있는 성격과도 맞닿아 있다고 한다. 나인우는 내가 살아오면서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상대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천연수도 그러한 마음을 가진 인물이라고 생각한다. 라며 자신이 캐릭터에 이입할 수 있었던 이유를 설명했다. 모텔 캘리포니아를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이세영이다. 지강희 역을 맡아 언제나 차분해 보이지만 단단한 내면을 지닌 여주인공으로 분한 그녀는 작품 안에서 천연수와 유쾌한 케미스트리를 이끌어낸다. 나인우는 항상 상대 배우를 믿고 가는 편인데 이세영 선배님은 이미 지강희 그 자체였다. 첫 리딩 때부터 아, 이분이라면 마음껏 내가 맡은 역할에 빠져들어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었다. 고 회상했다. 두 배우의 합이 돋보이는 장면은 극중 모텔 로비나 작은 카페테리아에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부분에서 특히 두드러진다. 지강희의 고민을 천연수가 엉뚱하면서도 진심 어린 말로 풀어주며 서로 다른 캐릭터성이 조화를 이룬다. 시청자들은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커플, 이 둘의 호흡 덕분에 주말이 기다려진다 등의 반응을 내놓고 있다. 드라마와는 또 다른 현실 속 나인우의 인간적인 면모도 화제를 모은다. 패션 매거진 코스모폴리탄과의 화보 촬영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그는 스스로에게 사치라고 여기는 것을 묻자 망설임 없이 배불리 먹는 것을 꼽았다. 혼자 생활한 기간이 길어 자연스럽게 식사 시간이 중요해졌고 자신뿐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풍족하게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서 음식이 남더라도 넉넉하게 주문하는 게 내게는 최고의 사치라는 말로 그만의 철학을 밝혔다. 이러한 모습은 드라마 속 천연수의 따뜻하고 배려심 많은 면모와도 어느 정도 맞닿아 있다. 나는 누군가와 식탁을 함께할 때만큼은 상대가 결코 부족하다고 느끼지 않았으면 한다. 는 그는 실제 촬영 현장에서도 스태프와 동료 배우들을 자주 챙기며 화목한 분위기를 이끈다고 전해진다. 이렇듯 드라마 밖에서도 착하고 선한 이미지를 몸소 보여주고 있어 팬들의 애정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다. 나인우는 매 순간 최선을 다했다면 후회할 일이 없다. 고 말하며 과거를 돌아볼 때마다 아쉬움이 없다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다. 내가 스스로 정말 열심히 했어라고 말할 수 있으면 그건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실제로 노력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때 좀 더 잘할 걸이라는 생각보다는 그 순간 나를 만들어준 경험으로 받아들이는 편이다. 이러한 철학적 태도는 그가 현재 배우로서도 한 사람으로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배경이 된다. 시청자와 팬들은 그가 드라마나 예능, 인터뷰를 통해 전하는 긍정 에너지를 보며 정말 순수하고 따뜻하다, 겉만 그럴듯한 게 아니라 실제로 성실함이 느껴진다 등의 호평을 보내고 있다. 배우로서 받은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꾸준히 전하고 작품에 깊이 몰입하는 그의 모습에 대해 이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힐링 배우라는 평도 나온다.
모텔 캘리포니아가 성공적으로 방영되면서 나인우에 대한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작품 속에서 보여준 순수하고 애틋한 이미지는 물론 매체 인터뷰와 개인 SNS에서 드러난 소탈하고 인간적인 매력에 이끌린 새로운 팬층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다. 이에 발맞춰 나인우는 오는 4월 19일 서울을 시작으로 일본 세계 도시를 도는 팬미팅 Spring Where Love Begins를 개최한다. 이 행사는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 배우 나인우가 직접 참여해 다양한 코너와 이벤트를 기획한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해 해외 팬들과의 만남이 제한된 시기가 길었기에 이번 팬미팅에 대한 기대감은 높아만 간다. 팬들은 SNS를 통해 벌써부터 두근거린다, 직접 보고 응원하고 싶었다 등 열정적인 반응을 전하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도 모텔 캘리포니아의 방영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 현지 팬들에게도 소중한 시간이 될 전망이다. 모텔 캘리포니아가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배우들의 매력이나 코믹한 요소 때문만은 아니다. 이 작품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극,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하는 따뜻함을 다룬다. 나인우가 연기하는 천연수와 이세영이 보여주는 지강희의 이야기는 복잡하고 바쁜 현대인의 일상에 잠시나마 숨 쉴 틈을 선사한다. 한적한 모텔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인물들의 소소한 고민, 그리고 갈등을 해소해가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언젠가 나도 이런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안긴다. 또한 천연수가 품고 있는 일상적이면서도 순수한 시선은 과연 우리도 조금은 현실을 달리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질문을 던진다. 나인우는 너무 먼 꿈이나 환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까운 곳에서 행복을 찾는 법을 말하고 싶었다. 천연수를 통해 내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배려와 믿음이라고 강조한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매회 엔딩 때마다 힐링을 느낀다. 소소하지만 탄탄한 이야기로 가득 차서 보기 좋다. 배우들의 안정된 연기가 드라마의 몰입도를 높인다 등 긍정적인 글이 끊이지 않는다. 특히 나인우와 이세영의 케미스트리를 두고 이 조합은 믿고 본다. 다음 작품에서도 둘이 만났으면 좋겠다. 라는 극찬도 이어지고 있다. 이처럼 모텔 캘리포니아를 통해 새로운 캐릭터 스펙트럼을 보여준 나인우는 이번 작품의 흥행과 함께 더욱 폭넓은 연기 활동을 기대케 하고 있다. 이미 차기작이나 예능 출연 제의가 여러 곳에서 이어진다고 전해지며 그는 그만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또 어떤 방식으로 풀어낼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완벽한 판타지를 지향하기보다는 살아 숨쉬는 동화가 되고 싶다는 모텔 캘리포니아와 나인우의 꿈은 어쩌면 이미 성공적으로 결실을 맺고 있는지도 모른다. 작품 속 천연수를 위해 매 순간 자기 자신을 던진 나인우의 열정과 이를 완벽하게 호응해준 이세영을 비롯한 배우들의 진심이 시청자들의 마음에 전해졌기 때문이다.
매 작품마다 새로운 도전에 임하는 그이기에 모텔 캘리포니아 이후 행보 역시 주목된다. 팬미팅으로 국내외 팬들과 만남을 이어가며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되는 나인우. 그가 앞으로 또 어떤 메시지로 대중들을 놀라게 하고 어떤 감동을 전해줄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현실과 환상을 넘나드는 따뜻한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는 나인우가 전하는 행복 바이러스와 이세영의 섬세한 연기가 합쳐져 시청자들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다. 그 어느 때보다 사람 냄새 짙은 이 드라마가 우리에게 소중한 순간들을 깨닫게 해주며 긴 여정의 끝까지 유쾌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이어나가길 기대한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남다른 열정과 배려심으로 함께해온 나인우가 이후에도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채를 잃지 않고 새로운 작품을 통해 또 한 번 살아있는 동화를 써 내려가길 바라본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흥미롭고 진솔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꼭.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